포인트 좋죠. 포인트. 아, 수초들이 이쁘게 많이 자랐네요. 확실하게 검단수로가 멋있긴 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시리입니다. 어, 지금 나와 있는 곳은 검단수로고요. 며칠 전에 제가 했던 포인트예요. 오늘 원래는 청라수로로 좀 출조를 하려고 청라수로 방문했어요. 한 오후 한 시쯤 도착을 했는데 물 빼고 있습니다. <laughs> 물 빼고 있어서 그냥 몇 번 둘러보다가 그냥 부랴부랴 다시 검단수로로 이제 다시 올라왔는데요. 그 오랜만에 그 국일 초음파 쪽이랑 그 태사파이프 쪽 한번 둘러봤어요. 한번 거기 가보려고. 근데 뭐 제가 좋아하는 자리는 이미 조사님들이 앉아 있고요. 아, 그 썩 내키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집에 갈까 하다가 어, 기왕 출조를 했는데 또 그냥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나마 이제 뭐 낚시하기 편한, 편한 장소, 뭐 차 대고 그냥 낚시할 수 있는 장소 둘러보다가 며칠 전에 했던 자리 예, 주저앉았고요. 그래서 대도 오늘 딱 세 대만 폈어요. 최소 여섯 대, 여덟 대는 펴야 되는데 <laughs> 여기 뭐 딱 포인트 보시면 알겠지만 포인트 넣을 곳이 너무 많아요. 여기도 넣어야 되고 여기도 넣어야 되고 이쪽도 한 세 대 펴야 되는데 그냥 하루 종일 돌아다니다가 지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세 대, 이, 삼 대, 삼, 이, 삼, 사 이렇게 세 대 피고요. 그냥 짬낚 조금만 즐기다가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은 그 세 대 폈기 때문에 옥수수 안 하고요. 오늘 글루텐으로만 낚시 진행할 겁니다. 글루텐으로 낚시 진행해 보고요. 어, 뭐 입질이 있으면 뭐 케미 꽂고 좀 늦게까지 하는 거고요. 없으면 좀 일찍 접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 수심은 지금, 아, 수심은 지금 만수위라 수심이 잘 나와요. 지금 칠십에서 구십 정도 나오고요. 아, 이게 뭐 수심도 괜찮고 무색도 되게 좋거든요. 여기 앉으니까 좀 포인트가 떼, 이미 편성을 했기 때문에 더 편성할 수는 없고요. 일단 여기서 최선을 다해 한번 낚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시리의일상탈출 시작합니다.
어, 오랜만에 국일 초음파 쪽으로 좀 들어와 봤는데요. 아, 진짜 이게 국일 초음파 거의 일 년 만에 들어오는 것 같은데, 지금 포인트는 엄청 좋아요. 수심도 지금, 어, 꽉 찼고 거의 만수위나 마찬가지거든요. 여기가 다 좋은데 물이 빠지면 수심이 너무 안 나와서 낚시가 힘든데, 지금은 지금 조사님들 물어보니까 칠, 팔십 정도 나온다고 하거든요. 진짜 여기 포인트 좋은 데가 많거든요. 아, 근데 자리가 또 없네요. 바람도 좀 심하게 불고, 아, 뭐 이런데 군데군데 놓으면 진짜, 아, 포인트는 멋지시는데 여기 지금 조사님도 지금 하고 시-, 계신데 아직 입질을 못 봤다고 하시네요. 전 다른 포인트 좀 이동해 볼게요. 네. 네. 아직 입질을 못 받으셨고요. 여기도 포인트가 아, 그냥 뭐 포인트 좋죠. 포인트. 여기는 지금 수심이 이 가해 쪽으로는 한 삼, 사십 나오고요. 저 수초 건너치면 한 칠, 팔십 정도 나올 거예요. 아, 자, 여기 구일 초음파는 정말 포인트는 예술입니다. 예술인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제가 여기서 재미를 잔챙이분이 못 봤습니다. <laughs> 큰 놈을 못 잡아봐서. 여기도 포인트 괜찮고요. 이쪽 라인이 다 포인트들이 다 멋있어요. 포인트들이 아, 한동안 이쪽 라인이 참 인기가 좋았는데 이제 고기들이 너무 자라서 아, 가끔 한 번씩 큰 놈이 나오긴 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자주 했던 장소는 요 포인트거든요. 저는 이제 수초보다 이, 이 포인트를 자주 했는데 이 우측, 우측이라 우측으로 붙여서 몇 대 깔고 좌측으로 이렇게 깔고 전방으로 이렇게 장대 피고 했는데, 아, 근데 바람 때문에 오늘 제가 땡기지가 않네요. 일단 다른 포인트 한번 둘러보고요. 갈 데 없으면 여기서 한번 낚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어, 지금 이동한 거는 태산 파이프 쪽으로 한번 와봤거든요. 아, 수초들이 이쁘게 많이 자랐네요. 포인트들이. 근데 작년이랑 올해랑 포인트가 좀 많이 변했어요. 어, 올 봄에 조사님들이 바닥을 좀 긁으셔서 포인트가 작년이랑 올해랑 이제 수초대 형성되는 게 약간 지형이 변했고요. 어, 근데 여기도 지금 바람이 불고 좀 뭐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목 좋은 데는 조사님들이 다 들어, 들어가 계십니다. 그래서 저도 이, 아, 여기도 패스하고 다른 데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어, 검단수로 상류 본류대 합수부 지점 들어와 봤는데요. 아, 만수이네, 만수이. 아, 저기 성룡이 형님이랑 낚시가자님 낚시 세팅 중이시고요. 아, 진짜 뭐 여기는 지금 수심이 많이 나와서 그냥 한방 텁니다. 한방 터. 아, 바람이 좀 부네요. 아, 요런 포인트 제가 좋아하는 포인트인데, 아, 그래도 오늘은 짬낚이라 엊그저께 하던 곳 가서 낚시하겠습니다. 그래도 확실하게 검단수로가 멋있긴 합니다. 아, 포인트.
어, 지금 시간은 저녁 열 시고요. 오후 한 시부터 출조해서 뭐 이것저것 다 돌아다녔는데, 어, 뭐 <laughs> 포인트만 보여드리고, 어, 뭐 지금 제가 마땅히 낚시할 만한 장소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 철수하려고 하다가 한 오후 다섯 시쯤 돼서 여기 와갖고 그냥 재편성을 했습니다. 그냥 짬낚, 짬낚이나 좀 하고 붕어 얼굴 좀 구경하고 철수하자 싶어갖고 세대 편성을 했는데, 아, 역시 짬낚은 짬낚입니다. <laughs> 붕어 얼굴 구경은 못했고요. 뭐 아쉬움이 남지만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감하겠습니다.